님 full up이에요. 뭐 이보다 더 full up 할 순 없어. 아머 들어왔네, 아머 들어왔네. 야, 턴 안 들어간다. 아, 어벤저 썼구나. 우리 또 봉황님 또 콜이면은 내가 또 최선을 다해서 해야지. 아, 우리 봉황님 이틀 전인가 3일 전에 방송 오셔가지고 풍 오지게 쏘시고 다음에 매칭 붙으면은 1대1 한번 하자고 말씀하셨었거든. 제가 오케이 했었고. 근데 아이디를 보고 제가 완전 똑같지 않아가지고 기억이 안 났던 것 같아요. 스탠딩으로 먼저 한 판 해보죠. 스탠딩 먼저. 예. 아머가 들어왔나 보다. 님 full up이에요. 뭐 이보다 더 full up 할 순 없어. 아머 들어왔네, 아머 들어왔네. 야, 턴 안 들어간다. 아, 어벤저 썼구나. 한 번 더. 어우, 나 여기 뭐 기억해놨니? 지금 스턴 내성이 좋으신가 봐. 안 들어가. 자, 마지막 결전 썼습니다. 전설무기 배웠는데 해야지. 아머 들어왔네. 아예 안 들어간다. 에헤이. 턴이 아예 안 들어가네.
여기서 섀도우를 싹 넣으면, 아우, 엄청 아파, 엄청 아파. 엄청 아파. 어마어마하게 아픕니다. 처음 들어갔네. 어우, 엄청 아파, 엄청. 약을 조금 더 사올 걸 그랬어요. 들어가는 게 자살행위인데. 좀 먹었나? 아, 결전 없는데. 어? 베르가 있었습니까? 어? 베르가 있었나요? 다엘한테 원래 기사가 안 돼요. 예. 다엘이랑 스탠딩 하면은 솔직히 미친놈 소리 들어요. 5초 만에 순삭당하는데. 오케이. 자, 베르가 된다고 했으니까 저도 무리하지 않으면서 베르를 하면서 하겠습니다. 아프다. 너무 아프다. 아파도 너무 아프다.
아픈데요? 본주님? 엄청 아픈데? 엄청 아픈데? 인형 지금 파란 인형인데 저 정도인 거잖아. 그지? 인형 저 정도인데 PVP 40이나 뭐 4단 같은 거 해놓으면은 훨씬 아프겠는데요? 몇 피? 몇 피 남았습니까? 몇 프로 남았습니까, 방금? 몇 피 남았습니까? 1000피? 아, 아깝다. 씨. 결전을 먹었으면 조금 더 날아갈 거고. 아. 오. 섀도우의 단점은 이렇게 피할 수가 있다는 거. 아, 버틸라고 했으면은 그냥 갔죠. 제가 순삭당할 뻔했죠, 지금도. 거의 뭐 엄청 아픈데. <clears throat> 3불기예요? 아, 어벤저 삥 난 거예요, 방금? 오우, 오우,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미쳤어, 미쳤어. 에이, 나 이러고 때렸어? 나 진주도 없었어? 으, 진주도 없이 때리면 어쩌노? 자, 자, 가만, 가만. Let's go.
피가 갑자기 어디 갔습니까, 제 피? 어? 내 피 갑자기 어디 갔어? 턴이 안 들어가니까 쉽지가 않네요. 근데 지금도 보면은 만약에 인형이 좋았으면 킬 지금 몇 번 더 놨을 것 같은데. 어우. 지금 나 몇 번 죽은 거야? 한 6번 이상 죽은 것 같은데요? 어? 그냥 붙어서 배 노베르로 했기로 했으면? 어. 뭐, 어우. 안 돼, 안 돼. 이거는 지금 한 5초 정도면은 딸피 되는 것 같은데요, 제가. 얘 레벨이 몇이에요, 다에? 턴이 어쩜 이렇게 안 들어갔지? 우와. 어마어마합니다. 역시 91이랑 92의 차이는 어마어마합니다. 우와! 조금 더 피를 빼놓고 들어가거나 강턴이 들어갔다가 더 가면 좋을 텐데 턴이 안 들어가. 턴이 안 들어가.
턴이 안 들어가. 저도 막판 하는 걸로 하죠. 나 M이 없어. 나 스턴 칠 M이 없어. 응? 응? 이번 판 노베르 하신다. 이길 수가 없는 게임이야. 너무 세다. 빠따가 아주 아니야. <laughs> 굉장히 엠탐 습관적인 베르 알고 있습니다. 사과 안 하셔도 됩니다. 저는 바닥에 눕는 게 본능이라 요즘은 침대보다 땅바닥이 더 편해요. 이제 저 뒤에 있는 저 침대를 팔아야 될 것 같아요. 하도 자빠졌더니. 가면 됩니다. 아들은 제가 먹겠습니다. 에헤, 피했다. 에헤. 어우, 아모. 미쳤나봐, 아모. 왜 이렇게 아파. 아하, 마무리는 또 제가. 아우, 매너다이 감사합니다.
아, 우리 저기 뭐 사실 이거 베르전 안 했으면은 제가 다 진 거였는데 우리 저기 아, 봉황 형님 감사합니다. 이 형님의 강함이 너무 입증이 됐고요. 마지막에 또 이 영상을 위해서 형님 마지막에 스턴세 뺀 거 티나거든요. 또 지시하셨지? 응? 지시하셨지? 딱 보니까 스턴 내성템 2개 정도 뺐네. 어? 아니, 다 알아요. 안 들어가던 턴이 갑자기 들어가는데 막판에. 아이, 티나, 티나. 고생하셨습니다. 제가 보니까 1대1에서는 이게 턴이 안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기사가 타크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진짜로 방법이 없어. 렙이 높아서 턴이 잘 들어가는 거. 지금 딱 보면은 제가 어벤저 빼고 아머 딱 들어오면, 아머가 딱 들어온다고 가정을 하면 정확하게 4초에서 5초 컷 당해요. 아, 근데 이제 큰일 났어요. 결전을 다 먹었어. 이제 결전이 없어. 이거 진짜 제가 아끼는 결전입니다. 우리 봉황님이 이 풀 스펙으로 1대1 궁금하셔가지고 제가 아끼던 결전을 썼습니다. 또 열심히 모을게요. 근데 확실히 랩발이 진짜 무서운 것 같아. 아, 내가 이래서 다엘이 무서워가지고 공포내성을 진짜로 해야 되나 엄청 고민이라니까.